네, 재밌게 즐기고 계십니까? 어, 오늘 비욘드 라이브로 즐기고 계신 우리 마이데이 분들께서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갖고 Maybe Tomorrow가 어떤 곡이죠? 영케이 씨?
네. 아, Maybe Tomorrow랑 끝났지까지 들려드렸는데 이번은 신곡이죠. 아주 따끈따끈합니다. 이 곡은 어떻게 보면 내일이라는 존재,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다 보니 이게 잘 될 수도 있고 좋아질 수도 있고 반대로 또 나빠질 수도 있다 보니까 어, 뭔가 좋아질 거란 희망을 놓치게 되면은 매우 매우 두렵더라고요. 근데 이 내일이란 친구를 매일 봐야 되는데 정말 자고 일어나면 그냥 맨날 봐야 되거든요. 앉아도 봐야 돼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그게 좀 절망적이면 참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어, 희망을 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내일은 괜찮겠지. 혹은 그 다음 날은 또 괜찮아지겠지. 조금 덜 아프겠지. 덜 쓰라리겠지. 라는 그런 마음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런 마, 그런 생각으로 좀 썼던 곡인 것 같아요. 근데 또 살다 보면은 이 희망, 아, 좀 사그러들 때가 있죠. 네, 그럴 때면 언제든 이 Maybe Tomorrow 꺼내서 들으시면 됩니다. 온라인에서 또 어디에서든 어느 플랫폼으로든 또 즐기실 수가 있으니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또 두 번째 곡으로 끝났지라는 곡도 있었죠. 도운 씨, 그 성진, 아, 성진 씨나 원필 씨한테 물어봐 주세요.
아, 네. 어, 네. 아, 네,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났지가 이제 되게 상반되는 내용이에요. Maybe Tomorrow가 뭐 희망 약간 이런 느낌인데 끝났지 진짜 끝난 거예요. 끝났지는 약간 차갑게 뭔가 아, 돌이킬 수 없는 그 뭔가 사이 그런 느낌이죠. 그 디테일 설명을 원필 씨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뭐 너무 잘 설명했는데 어, 뭐 도운이가 말한 것처럼 뭐 굉장히 조금은 슬픈 연인 관계의 끝, 결말인 건데 아픈 기억만 영원히 안, 안고 안은 채로 그냥 끝나버렸습니다.
그래요. 네.
더 이상 뭐 미련도 없고 상대방이 뭘 노력한다 해서 내 마음이 뭐 달라질 것 같지도 않고 나 또한 그렇고
나 또한
네, 그래서 어, 좀 차가운 메시지인데 사랑 이별에 관한, 그리고 또 트랙에서도 그렇고 저희 악기를 이제 라이브로 할 때도 많이 조금은 덜어낸 조금은 네, 그런 트랙이었 그런 곡이었는데 요번에 또 저희가 이렇게 새롭게 싱글로 두 곡을 내면서 한번 새로운 어, 곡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곡 작업을 해봤었던 곡이었습니다. 네. This is um, 끝났지 is a sexy song. 네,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두 신곡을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오늘 어땠는지 한번 이야기를, 그냥 어, 오늘 어땠는지 오늘 어땠는지 이야기를 한번 나눠봐도 괜찮을까요? 네. 아쉽지만 어, 그 소감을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부터 해볼게요. 와, 포에버영. 아까 말했듯이 벌써 한 계절도 네 번이나 만나고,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투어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 느끼던 감정이랑 지금이랑 많이 다른 것 같아요. 포에버영 통해서 다시 떠올린 것도 많고, 그리고 배운 것도 많고, 느낀 것도 많고, 부족한 점도 알았고, 어, 그 모든 순간에 이제 마이데이 분들이 있어줘서 참 고마웠어요. 사실 다시 투어를 할 때 그런 걱정이 들 수도 있잖아요. 어, 우리가 덜 찾아지게 되면 어떡하지? 어, 그런 아니, 당연한 고민이에요. 네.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어, 우리 마이데이 분들이 좀 알려준 것 같아요. 그런 걱정 안 해도 된다. 해. 어, 그런 걱정 하지 마. 쓸데없는 걱정이야. 그냥 너 하는, 너 하던 거나 해. 너 하던 거 그냥 계속 잘해. 그럼 됐어. 라고 늘 이렇게 저희 무대 위에 있는 저희한테 표현을 해준 것 같아요. 이번 투어를 통해서. 그래서 만약에 뭐 언젠가 나이가 들고 하다 보면 당연히 언젠가 또 규모가 줄어들 수도 있고, 그리고 뭐 규모가 줄어드는 게 마냥 나쁜 것만은 아닐 수도 있죠. 그 계속해서 만날 수 있다는 사실이 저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최대한 여기에서 노래 오래 부르고 싶다라는 생각을 다시 또 일깨워 주신 우리 마이데이 분들한테 참 고맙습니다.
그리고 물론 아직까지도 당장 오늘까지도 이 포에버영 투어의 마지막 날인데도 불구하고 이 긴장되는 거, 왜 뭐 설렘, 왜 잠 못 자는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정확한 이유는. 근데 그런 게 아직까지도 잘하고 싶나 봐요. 네. 좋은 시간 많이 잘 보내고 싶나 봐요. 그런 것 때문이겠죠. 그래서 뭐 이렇게 이건 편안한 마음과는 별개로. 네. 그래서 뭐 이런 느낌이 또 얼마나 갈까라는 생각도 들고, 또 정말 이 수많은 무대들을 서면서 매번 다른 감정이 드는 것도 정말 정말 신기해요. 왜? 근데 그거는 또 당연한 거겠죠. 여기 오시는 모든 마이데이 분들 한 명 한 명이 다 다르니까. 그런 사람들이 모인 거니까. 그래서 저는 또 말을 하고 싶은 게, 여기 무대 위에 있는 우리 네 명, 그리고 저, 예, 굉장히 행복하게, 그리고 우리를 조금 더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주는 사람들이거든요. 우리 마이데이 분들이. 그 한 사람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면, 아, 보니 나 좀 치는데? 나 좀 대단한데? 라고 여길 수 있어줬으면 좋겠어요. 예, 뭐 살아가다 보면 뭐 힘든 부분들 있겠죠. 항상 밝게 웃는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지만 뭐 저조차도 그러지 못하는 때들도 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렇게 만났을 때 같이 웃으면서 같이 뛰어놀고, 또 추억을 쌓아가고, 또 집에 갔을 때는 이 추억을 돌아보고, 그런 게 매해 쌓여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순간에도 계속해서 함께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래줄 수 있나요? 저도 그리고 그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늘 이야기하는 거 있죠. 뛰려면 무릎 관리 잘해야 되고요. 허리 코어 운동도 잘해야 되고, 아, 그리고 무엇보다 체력이 있으려면은 잘 먹어야 돼요. 아시죠? 뭐 먹는 걸로는 여기에서 저한테 몇이나 있을까? 뭐 계시긴 할 것 같아요. 근데 <laughs> 제가 제 걱정보다는 제가 마이데이 걱정해도 괜찮은 거겠죠? 이 부분은? 음, 잘 먹고 다녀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잘 자고, 잘 자야지 또 더 괜찮은 내일 맞이할 수가 있으니까 잘 잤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게 또 이러한 바람이 아낌의 표현 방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아끼고요. 늘 고맙고 앞으로도 많이 많이 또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늘 이렇게 Forever Young 피날레 투어의 마지막 날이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데요. 어, 저도 마찬가지로 어제 좀 약간 밤잠을 설쳤어요. 뭔가 아니 아니 그 뭐 그럴 수 있지. 뭐 설칠 수 있지. 설칠 때도 있겠지. 어. 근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 마냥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잘하려는 욕심도 되게 있어서 이게 긴장이 되는 것도 분명히 존재하죠. 근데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이 투어가 어찌됐건 거의 뭐 한 뭐 몇 개월 동안 이렇게 지속되어 왔는데 내일이면 마지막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투어의 어, 기억들을 추억하면서 살아야만 한다. 어떻게 보면 지금 내가 이 현장에 있지만 이 현장에 있을 시간이 어떻게 보면 또 계속 어떻게 보면 하네. 어, 아무튼 이 현장에서 즐기는 이 순간을 추억해야만 되는 것도 되게 뭔가 좀 시원섭섭하더라고. 그러니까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 다들 비슷할 거야. 지금 오늘 뭐 마지막 이런 얘기하면 바로 그냥 뭐 어, 다들 어 똑같은 마음일 거야. 똑같은 마음일 거야. 근데 어차피 지나고 나면 또, 또 뭔가 다가오는 것들이 분명히 존재해요. 그래서 Maybe Tomorrow처럼 뭐 내일이 오면, 그러니까 다음이 오면 또 행복한 시간을 분명히 우리 같이 보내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뭐 살려고 해도 뭐 또 긴장되고 뭐 이런 것들 뭐 설렘도 있고 뭐 이게 뭐 어쩔 수 없잖아 이거는 뭐. 근데 어 그러면서 그냥 살아가는 것 같아요. 뭔가 매번 매 순간 너네가 어 내가 뭐 좀 실수하고 뭐 틀리더라도 어찌됐건 뭐 뭐라 안 하고 막 이러, 막, 막 이러면서 볼 사람들 아니라는 걸 이미 알면서도 나는 뭔가 매번 긴장을 할 거고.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나는 원동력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예, 뭐 그거 좀 좋은 부담감으로 느끼면서 어, 앞으로 계속 성장해 나가면 여러분들과 더 맞, 맞닿아 있는 시간들이 더 오래 지속되지 않을까. 저는 그래서 더더욱 성장하고 싶습니다. 정말 성장에 대한 욕구가 정말 엄청나거든요. 그리고 뭔가 이런 설렘이 있던 순간들을 어 이제는 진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고이 접어서 마음에 간직해야겠지만 그, 그 간직한 기억들을 꺼내는 순간 이, 이 지금 이 자리로 다시 돌아오는 그때의 기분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것만으로도 나는 이 공연에 충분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저한테도 앞으로 그럴 거고 여러분들의 삶에서도 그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 시작 전에 바로 뭐 오늘 후련하게 그냥 막 시원하게 막 놀다 가라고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정말 뭔가 이때 막, 막 우물쭈물하고 막 그랬던 거 나중에 되면 막 후회하고 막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매 순간 진짜 최선을 다하고 진심을 다하고 하다 보면 후회하는 시간들이 점점 줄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매일매일 정말 내가 눈앞에 있는 순간들을 최선을 다해서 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뭔가 그렇게 살다 보면 언젠가 분명히 멀어 보이던 것들도 이루어질 때가 올 거고, 어, 행복 뭔지 몰랐는데 행복에 점점 더 가까워지는 삶을 살아갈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정말 여러분들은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사람. 저도 마찬가지고 저희도 마찬가지고 진짜 우리는 생각하는 대로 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생각만 하고 좋은 길을 계속 이렇게 어, 바라보면서 쭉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끔 뭔가 내가 내 자신을 못 믿겠을 때는 진짜 우리가 믿어주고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들이 믿어주고 어, 뭐 주변 사람들 중에 좋은 사람들한테 혹시 나 믿어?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어. <laughs> 이런 식으로 뭔가 어, 약간 기대기도 하고 뭐 좋은 쪽으로 이제 끌려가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아, 뭐 횡설수설 말이 많았는데 어찌됐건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진짜 공연 잘 마무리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매번 느끼지만 이렇게 찾아와 주셔가지고 저희랑 같이 놀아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
네. 아, 일단은 저희 포레버영 투어가 여기까지 이렇게 잘 어, 올 수 있었던 거는 진심으로 마이데이분들 덕분이고요. 어, 요번에 이 포레버영 케이에스포덤에서 이렇게 육 회로 어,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서 또 너무 어, 저희에게도 정말 큰 선물과도 같은 거고, 너무 공연이라는 게 너무 중요하고 너무 소중한데 그 소중한 거를 더, 더 소중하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어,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이렇게 어, 행복하게 포레버영 투어를 어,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진심으로 너무너무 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또 멤버들도 정말 이번에 또 오랜만에 투어하면서 너무 어, 고생 많았, 많았었는데 잘 <laughs> 이겨내주고 어, 여기까지 무사히 마칠 수 있게 되어가지고 그것만으로 너무 어, 고마운 거고 <laughs> 어, <laughs> 너무, 어, 진짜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네. <laughs> 아직 아니에요. 네, 아직 아니에요. 조금 울 뻔했는데 네, 지금 약간 사그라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고생 많았고 다들 어, 또 우리 어, 포레버영 공연 또 우리 저희 스태프분들 어, 진심으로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 팔 개월 동안 그리고 또 어, 오랜만에 저희랑 또 투어를 함께 하면서 힘든 부분들도 있었을 텐데 어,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희 공연 스태프분들에게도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했어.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앞으로 어, 살아가시면서 어, 덜 아프셨으면 좋겠고, 어, 어, 덜 상처받으셨으면 좋겠고, 네, 그랬습니다. 네, 어, 제발, 아, 제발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모두 한 명 한 명 빠짐없이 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아 정말 정말 너무 아시, 아쉽지 말자고 했는데 너무 좀 되게 아쉬운 마음 좀 있지만은 어, 여러분 여기 정말 마이데이분들 덕분에 어, 아쉽지 않게 잘 어, 너무 행복하게 예쁘게 이렇게 마음속에 이렇게 넣어두게 될 것 같아요. 포레버영 투어를 어, 함께 해주신 저희 포레버영 투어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어, 진심으로 감사했고요. 저희는 또 앞으로 또, 어, 또 다른 멋있는 어, 무언가로 나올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아무 저 지금 예라는 말밖에 안 했는데 어, 약간 톤이 다르죠?
예.
네, 그죠? 어, 뭐 일단은 이렇게 포에버영 월드 투어가 끝났고요. 어, 정말 다사다난한 예, 투어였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예, 그리고 멤버들한테도 의지 많이 했던 투어였고, 어, 정말 오늘 끝나면서 약간 시원섭섭하기도 하면서 후련하기도 하면서 이제 또 앞으로 찾아올 날, 예, 그거에 대해서 또 많은 기대가 있네요. 예. 어, 저희 또 금방 만날 거잖아요, 그죠? 네. 어, 일단 저번에도 말씀드렸었는데, 아, 제가 얼마 전에 콜드플레이 형님들 콘서트를 봤어요. 봤는데 한, 한 시간 동안 울었는데 어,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약간 제 속에 제가 쌓인 게 좀 많아, 제 그릇이 좀 넘치고 있었나 봐. 그래가지고 이제 개원했는데 너무, 아니요, 진짜 너무 좋은 얘기야 <laughs> 하고 있었는데 아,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 개원함이. 예, 그래서 약간 그걸 보-, 형님들 보면서 아, 우리 콘서트도 마이데이한테는 약간 그런 공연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공연이 되도록 많이 노력해, 노력해 나갈게요. 지켜봐주세요. 아, 아, 그리고 또 이거는 조금 오늘 좀 말이 많죠? 네.
편하게 하세요.
그리고 이건 좀 그런데 어, 제가 아는 형님이 있는데 아는 형, 형님의 그 지인이 이제 뭐 이제 암을 이제 좀 선고를 받았었는데 근데 이제 저희 노래를 듣고 뭔가 이게 되게 힘이 났대요. 힘이 나서 그거를 이제 치료를 하셔서 완쾌가 되셨다는데 그게 뭔가 저는 그 얘기를 듣자마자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항상 마이데이한테 어떻게든 힘을 주고 싶었는데 이제 그분이 그렇게 이제 완쾌하시고 건강해지신 거 보고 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우리의 존재 이유가 아, 또 이렇게 보여지는구나 약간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앞으로도 저희는 여러분들한테 어떻게든 힘을 주기 위해서 음악 잘해나가고 예, 앞으로 웃긴 것도 많이 보여드릴게요. 예, 웃긴 것도 많이 보여드릴게요. 재밌는 모습이랑 예, 좋은 음악 그리고 좋은 공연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좀 힘들다 싶으면 바로 공연장으로 찾아오세요. 예, 저희 여기 기다리고 있을게요. 알았죠? 오늘도 저는 너무 행복한 하루였고, 네, 너무 행복한 마무리였고, 그리고 우리 스태프들 너무 고생 많았고, 제가 매, 매번 표정이 좋았으면 좋, 좋았겠는데 저도 공연할 때 조금 예민한 편이라 가지고 표정이 좀 안 좋아서 스태프들한테 뭐 엄청 크게 잘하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좀 미안합니다. 네, 어쨌든 네, 앞으로도 잘 부탁하고, 네, 그리고 다들 너무 고생 많았고, 그리고 우리 이 공연장에 와주신 우리 마이데이 여러분들 마무리 같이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나도 사랑하고 진짜 사랑해요. 내 진심이 보이죠? 네, 너무나도 사랑하고 나중에 집에 가실 때 조심히 들어가시고 맛있는 거 많이 먹으시고 잠도 잘 주무시고 네, 건강하게 우리 또 봐요. 그러면 이 순간을 기억하기 위해 사진 한 방을 찍어볼까요?
좋지요. 오케이. 아, 그리고 그, 그 아까 치킨 반, 아, 그 뭐냐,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친구들은 어, 가면서 그 도훈이한테 치킨 받아가세요.
사장님! 우리, 우리 사장님 어디 계시지?
윤 사장님! 야, 우리 윤 사장님!
아,
네, 오늘따라 멋있어 보여.
그래! 나중에 다 연락해요! 나만 따라와!
자, 연락처 공일공에 와우!
연락처 공일공에 어?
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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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양양사, 양양사.
사진 찍을까? 아, 안 찍까? 아, 그래, 사진 찍을까? 아, 그래서.
아,
오케이. 사진 찍겠습니다. 처음에는 슬로건을 들고 한번 찍어볼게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오케이. 두 번째로는 어, 예쁜 얼굴 혹은 다른 슬로건으로 바꿔서 한번 찍어볼게요. 오케이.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오케이. 돌려주세요.
그거 한번 불러주실래요? 오늘 못 들어가지고.
좋아합니다. 아따, 노래 잘한다. 야, 아들아, 너는 어째 그리 노래를 잘하노?
네.
에이? 아, 우리 닮았어?
아, 오늘은 또
오케이. 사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슬로건 들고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사랑해. 오케이. 두 번째는 예쁜 얼굴 혹은 다른 슬로건으로 볼게요. 오케이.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오케이. 돌려주세요.
아, 또 목소리 멋지깁니다.
죽이네, 예. 이 맛에 공연한다. 그자? 예.
오케이, 사인 찍겠습니다. 처음에는 슬로건 들고 찍을게요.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셋. 사랑해. 오케이, 두 번째는 이제 예쁜 얼굴 혹은 다른 슬로건으로 찍어볼게요. 찍겠습니다. 이러고 안 찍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오케이, 돌려주세요.
좋아합니다.
허허.
아, 허허. 이 사람들 참 잘 부르는구만.
사람들 참.
아주 출중해.
오케이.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어, 슬로건 들고 처음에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사랑해. 오케이. 다음에는 다른 슬로건 혹은 예쁜 얼굴 보여주고 찍어볼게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오케이. 어이구.